뭘 그렇게 열심히 보시는 거예요?
아, 저 지금 남은 이천이십이 년 쉴 수 있는 공휴일이 며칠이 남았는지 세고 있었어요.
그거 보고 그 휴일 아니면 연차 언제 써야 되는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왜냐면 한국에서는 공휴일이 직장인들에겐 한 줄기의 빛과 같은 그런 거거든요. 연차를 앞뒤로 써서 황금 연휴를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는 바로 한국의 공휴일입니다. 사라, 혹시 한국의 오 대 국경일이 뭐뭐 있는지 알아요?
음, 광복절?
어, 광복절.
하, 한글날 국경.
어, 한글날도 국경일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뭐 설날 추석 같은 건 이곳에 아, 어린이날 아니겠죠?
그거는 명절, 명절이고. 어린이날.
부처님 오신 날 아니겠죠?
Nope.
다른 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오 대 국경일은 삼일절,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 어, 그리고 사라 방금 전에 얘기했던 오 대 국경일 중에 사실 공휴일이 아닌 날이 있어요.
개천절인가요?
개천절, 우리 개천절도 쉬어요.
그거 뭘 기념하는?
개천절은 그 단군, <laughs> 단군 신화죠, 네.
아, 그거 하늘이 여는 날.
단군, 맞아요. 고조선 때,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섯 개 중에 하루 안 쉬는 날이 바로 제헌절. 원래는 쉬었었는데 이제 한글날이 공휴일이 되고 주 오 일제 근무가 시작되면서 쉬는 날이 너무 많아지니까 <laughs> 그죠?
그런 그런 것이 없어요.
<laughs> 그럴 일이 없어요.
<laughs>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하지만 쉬는 날이 많아져서 이천팔 년부터 제헌절은 공휴일에서 빠지게 되었대요.
슬픈데요.
우리 별로 안 쉬는 것 같은데.
제발. <laughs>
아, 그리고 한국에는 선거날도 쉬거든요.
미국은 주마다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화요일이거든요.
왜 화요일이에요?
그거 왜 그러냐면 이 삼백 년 전에 백인 남자여야 했고 부동산도 가져야 투표를 할 수 있었는데 사람들이 일요일 날에 교회에 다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교회에서부터 투표할 수 있는 곳까지 말 타고 갈 수 있는 여유를 줘야 해서 그래서 월요일이 아닌 화요일로 정했어요.
아, 우와.
한국에서는 약간 뭐 몇 월 며칠로 뭐 그 공휴일 결정하는 것 같은데 미국에서는 그냥 몇 월 몇 번째 주에 몇 요일. 네, 그 마, 마틴 루터 킹의 생일도 일단 일월 세 번째 주에 월요일에 쉬게 해줘요. 그 조지 워싱턴 생일인 것 같은데 우리 President's Day, 뭐 대통령의 날 이월 세 번째 주의 첫 월요일. 그리고 Memorial Day, 전쟁에서 돌아가신 사람들 기억하는 오월 마지막 월요일. 그래서 그, 그거 약간 여름의 시작으로 인식하고 있어요.
음,
Labor Day, 그거 근로자의 날이라고 해야 되나?
네.
구월 첫 번째 주의 월요일.
어,
그거 여름의 끝. 근데 약간 웃긴 건 뭐냐면 Labor Day sale, Back to School sale 하는 가게들이 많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옷이라든지 아니면 노트북이라든지 큰 세일을 하는데 근로자의 날이긴 한데 근로자들이 실제로 안 쉬는 것 같아서 감사 추수절 매년 십일월 세 번째 목요일, 수요일, 목, 목요일, 금요일 다 공휴일로 해줘요.
음. 그니까요. 자, 이쯤에서 우리가 꼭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뭐예요?
바로 이천사십사 년까지 존버해야 된다는 사실. 존버 혹시 알아요?
전보?
존버.
전버?
<laughs> 이거 얘기해도 되나? 존... <laughs> 이천사십사 년, 특히 시월을 보면은 너무 행복할 것 같지 않나요? 일단 첫 번째로 시월 일일이 토요일이에요.
네네.
그리고 시월 이일이 일요일이죠. 그리고 저희 공휴일인 개천절.
네네.
그리고 추석이 사, 오, 육인 거예요. 하루 회사 가는 날이지 공휴일은 아니지만 연차각. 시월 구일이 한글날인데 일요일이기 때문에 대체 휴일로 십 일. 무려 십 일이나 너무 행복할 것 같지 않나요?
자, 그죠. 근데 우리 이십이 년 기다려야 한다는 건 좀 아쉽긴 해요. 그 전에 저도 쉬고 싶어요. <laughs> 근데 제가 한국에 살면서 되게 뭐 쇼킹한 거 있긴 있었거든요. 그거 뭐냐면